안녕하세요. MKL 시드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 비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각 비자의 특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비자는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신청하시는 워킹홀리데이 비자, 학생 비자, 그리고 무비자라고 불리우는 이티에이 관광 비자의 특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워킹홀리데이 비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워킹 비자 또는 워홀 비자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워킹 그리고 홀리데이라는 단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젊은 청년들이 호주에 머물면서 일을 하고 호주를 즐기며 여행을 할 수 있도록 발행하는 비자입니다. 만 십팔 세에서 삼십 세까지 신체 건강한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영어 같은 특별한 조건이 없고 다른 나라 워킹홀리데이 비자 같이 지원 날짜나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학생 비자입니다. 학생 비자는 호주에서 학생으로서 풀타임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받는 비자입니다. 호주에서 인정한 호주 내 교육기관, 어학연수나 대학교, 전문대학교 등등에서 풀타임으로 등록되어 있는 학생들에게 발급되는 비자입니다. 세 번째로 이티에이 관광비자입니다. 무비자라고도 불리우는데요. 흔히 호주 여행을 위해서 혹은 단기간 체류를 위해서 받는 비자입니다. 과거 비자적으로 문제가 있었거나 범죄 경력 같은 특이사항만 없으면 특별한 조건 없이 신청하면 쉽게 나오는 비자입니다. 이제 각 비자의 거주기간이나 일 조건 등의 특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주기간입니다. 워킹 비자는 호주 안에서 신청이나 승인이 불가능한 비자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신청하시고 비자 승인 후에 입국을 해야 합니다. 비자 승인 후에 일 년 안에 호주에 입국하시면 되고 입국하신 날로부터 일 년 동안 머무실 수 있습니다. 학생 비자는 공부하시는 기간만큼 비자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 개월을 하시면 육 개월, 삼 년을 하시면 삼 년 정도 비자가 나오고 한 번에 최대 오 년까지 비자 기간 승인이 가능합니다. 공부 기간이 십 개월 미만이면 공부 종료일로부터 한 달, 십 개월이 넘으면 두 달 더 학생 비자로 머무실 수 있게 비자 기간이 승인이 됩니다. 공부를 십 개월 이상 하시는 분들 중에 공부가 십일월 혹은 십이월에 끝나는 경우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까지 비자 기간이 승인이 됩니다. 이티에이 비자는 승인을 받고 일 년 동안 유효한 비자인데 한 번 호주에 입국하시면 최대 삼 개월까지 체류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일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일을 하시는데 제한이 없이 풀타임으로 일이 가능합니다. 단 한 고용주 밑에서는 최대 육 개월까지만 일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 개월이 지나면 일을 옮기셔야 합니다. 학생 비자는 이 주에 사십 시간까지 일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파트타임이나 캐주얼만 가능하지만 방학 때는 시간과 상관없이 풀타임으로 일하실 수 있습니다. 이티에이 비자는 일을 하시면 불법이기 때문에 절대로 일을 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로 학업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워킹 비자는 최대 십칠 주까지 공부가 가능해서 어학연수 같은 코스 등록이 가능합니다. 학생 비자는 공부 기간에 대한 제한은 없지만 한 번에 최대한 길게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오 년이기 때문에 그 이상 공부를 원하시면 비자를 다시 신청하셔야 되고 신청자는 지티에이라고 불리우는 학업 순수성에 대한 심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따라서 특별한 계획 없이 계속해서 학생 비자를 연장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티에이 비자는 최대 십이 주까지 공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단기 어학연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해외 출입국 관련된 내용입니다. 워킹비자, 학생비자, 이티에이 비자 모두 해외 출입국에 제한이 없습니다. 비자 기간 안에 원하시는 만큼 출입국이 가능하고 원하시는 만큼 해외에 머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짧은 시간 안에 너무 자주 왔다 갔다 하시면 불법적인 일 등 다른 목적으로 출입국을 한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출입국 심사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 비자분들은 학업을 안 하고 너무 오래 나가 있으시면 마찬가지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 비자 접수 비용입니다. 비자를 신청하실 때 이민성에 납부하셔야 하는 비용으로 워킹 비자는 사백오십 불, 학생 비자는 오백칠십오 불, 이티에이 비자는 이십 불입니다. 추가로 호주에서 관광비자로 연장하시는 경우 육공공이라는 관광비자를 신청하셔야 하는데 이 경우 신청 비용은 삼백오십오 불입니다. 위에 워킹, 학생, 그리고 관광비자의 경우 호주에서 비자를 연장하실 때 연장 비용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호주에서 신청하시고 승인을 받으신 비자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 비자를 한 번 더 호주에서 연장하시는 경우 칠백 불이 추가로 부과가 됩니다. 예를 들어 워킹 비자로 오셨다가 학생 비자로 호주에서 전환하신 분이 다른 공부를 위해서 호주에서 학생 비자를 한 번 더 신청하시는 경우 기본 오백칠십오 불 학생 비자 신청 비용에 추가로 칠백 불 연장 비용이 있어서 총 비자 신청 비용은 천이백칠십오 불이 됩니다. 다음은 보험입니다. 워킹 비자와 관광 비자의 경우 보험은 선택사항이어서 가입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학생 비자의 경우 오에스에이치씨라는 유학생 보험 가입이 필수이고 비자 신청하실 때 공부기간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일 년을 공부하시면 일 년, 삼 년 공부를 하시면 삼 년 보험에 가입을 하시는 것입니다. 보험비는 일 년 기준으로 약 오백 불 정도입니다. 다음은 신체검사입니다. 비자 신청하실 때 워킹 비자와 학생 비자는 신체검사가 필수입니다. 약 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이티에이 비자는 신체검사가 필요 없습니다. 위의 내용을 토대로 호주 비자를 신청하실 때 비용을 정리해보면 워킹 비자는 비자 접수 비용 그리고 신체검사 비용, 학생 비자는 비자 접수 비용, 신체검사 비용, 보험 비용, 그리고 이티에이 비자는 비자 접수 비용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동반가족 관련 정보입니다. 비자 신청하실 때 워킹 비자와 이티에이 관광 비자는 동반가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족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각각 다른 비자를 신청해서 오셔야 합니다. 학생 비자의 경우 동반가족이 가능해서 주 신청인이 학생으로서 공부를 하고 학생 비자를 받으면 배우자나 자녀 등 동반가족분들은 학생 비자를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자 연장 관련 정보입니다. 호주에서 어떤 비자로 계시다가 해당 비자를 호주 안에서 연장하시거나 혹은 다른 비자로 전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비자별로 차이가 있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워킹 비자에서 워킹 비자로 연장이 가능한데요. 흔히 세컨 비자라고 불립니다. 첫 번째 워킹 비자 상태에서 인구 저밀도 지역에서 팔십팔 일 이상을 농장 육가공 등에서 일하셨다면 조건이 되고 세컨 워킹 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총 이 년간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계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워킹 비자 이후에 공부를 원하신 분들은 학생 비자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워킹 비자에서 관광 비자로 전환은 되지 않습니다.
학생비자 상태에서 어떤 공부를 마치고 추가로 공부를 더 원하시는 경우 학생비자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업 종료 후에 호주에 좀 더 머무셔야 하는 경우 관광비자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이티에이 비자가 아니라 Subclass 육공공이라는 관광비자로 연장을 하셔야 합니다. 세컨 워킹을 제외한 워킹 비자는 호주에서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주 안에서 학생비자에서 워킹비자로 전환은 불가능합니다. 이티에이 관광비자도 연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티에이 관광비자가 아닌 Subclass 육공공이라는 관광비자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티에이 관광비자에서 학생비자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호주에서 학교를 직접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티에이 관광비자로 입국하셔서 학교를 알아보시고 현지에서 학생비자 신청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세컨 비자를 제외한 워킹 비자는 호주에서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주 안에서 이티에이 비자에서 워킹 비자로 전환은 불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 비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각 비자의 특징을 비교해봤는데요. 앞으로 호주 비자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